아, 먼저 인사를 하고 하는 걸로 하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잠원동에서 소아과를 운영하고 있는 어, 권덕근이라고 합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clears throat> 네 살 두 아이의 아빠고, 그리고 어, 살림을 좀 많이 도와주고 있는 자상한 아빠라고 자부하고 있고요.
예.
여행을 좋아하고 <laughs> 어, 여행을 좋아하고 말하는 거 좋아하는 수다스러운 남자, 음, 권덕근이라고 합니다.
부인의 얘기도 들어봐야 되는데. 음. 안녕하세요. 저는 선생님 병원 딱 길 하나 놓고 맞은편에 있는 경쟁업체 소아청소년과를 운영을 하고 있는 이제 임고은이라고 합니다. 저도 소아청소년과 전문의고, 뭐 저는 뭐 아주 자상한 엄마는 아니고요. 그 초등학교 오 학년, 이 학년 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잘하는 거는 없고, 뭐 구독자 백십칠 명의 유튜브를 하고 있는 선배고요. <laughs> 제가 제 유튜브가 너무 재미가 없고 뭐 너무 의학적인 얘기만 하다 보니까 구독자도 안 늘고, 그래서 선생님한테 꼬셨어요. 같이 좀 재밌는 유튜브 한번 해보자고.
음.
그래서 너무 딱딱하고 재미없는 의학적인 거 말고 좀 살아있는 사십 대 워킹맘, 워킹파의 이야기.
음, 좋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둘 다 워낙 말이 좀 많은 사람들이라, 어, <laughs> 그냥 일상적으로 진료실에서 뭐, 어, 우리가 말하지 못했던 속마음, 뭐 이론적으로는 이렇고 저렇고 하지만, 어, 사실 나도 뭐 다 그러고 있어요 하는 그런 내용들을 좀 뭐 죄책감 들이지 않게 다들 편안하게 다가오실 수 있도록 그런 컨텐츠를 한번 짜가볼까 합니다.
난 아닌데. <laughs> 네. 음, 음. 그쵸. 음. 그쵸. 음. 음. 근데 이제 사실 제일 제가 이제 이런 채널을 통해서 하고 싶은 얘기는, 실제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가장 이제 느-, 제가 느끼는 문제점은 너무 불안이 높다. 아이를 키우는 거에 이제 내가 뭔가 잘못해서 우리 아이가 잘못되면 어떻게 하지? 그리고 이제 수많은 미디어에서는 너무 이렇게 해라 해라 하지 말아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그렇게까지 아이를 키우는 게 힘들까? 그리고 사실 뭐 저희도 진료실에서는 막 잘난 척하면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뭐 하지만 저희도 저희 애들은 또 그닥 그렇게 교과서대로 잘 키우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워킹맘, 워킹파의 입장에서 아이를 키우는 이야기 이런 거를 현실적인 것들을 중심으로 이제 한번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음, 네.
그죠?
네.
너무 이렇게 원칙 없는 이야기들은 아니고요. 이제 소아청소년과 전문의로서 드리고 싶은 얘기들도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책이랑 교과서랑 현실은 너무 다르잖아요.
너무 다르죠. 너무 다르죠.
그래서 진료실에서 길게 이제 어머니들하고 마음을 터놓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너무 시간적인 제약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좀 더 진솔한 사십 대의 전문의로서 그리고 아이를 키우는 부모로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저희 집에 이번에 새로운 제도를 도입을 했는데, 저희, 저는 큰애가 오 학년이고 둘째가 이 학년인데, 이렇게 이제 아이들이 집에서 하는 일을 아르바이트를 금액을 붙였어요.
네.
제가 저희 둘째하고 하루 종일 보드게임을 해줘야 되니까 너무 힘들고, 또 우리 둘째는 엄마랑 하는 건 또 재미없어 하고 누나랑 하고 싶어 하는데, 그래서 누나한테, 동생한테 게임 하나 해주면 뭐 오백 원, 아니 오백 원은 너무 정말 긴 게임 부루마블 이런 거고 말고 이제 짧은 거 우노 같은 거는 백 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걔한테 이제 동생한테 놀아주기 알바를 시키고, 실제로 저도 이제 봐주시는 이모님 없이 제가 완전히 워킹맘을 하고 있어서 저희 큰애가 빨래를 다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빨래하고 건조기까지 넣는 게 오백 원. 그 다음에 이제 건조기에 넣어서 각 방에다 넣, 꺼내서 개서 넣는 것까지 오백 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보통 그게 뭐 흥정을 하는 게 아니라 예전에는 칭찬 스티커를 했던 거를 이제 금액을 걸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아르바이트 식으로 이제 동참을 시켰더니 저희 큰애도 이렇게 돈 만지는 재미에 동생하고 <laughs> 보드게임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음, 네. 자, 이제 우리가 여기서 소아과 의사 입장으로서
음.
그런 대가성 일을 시키는 거 괜찮을까요?
보통 초등학생 애들한테 그게 이제 좋게 얘기를 하면 positive encouragement라고 하는 건데, 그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긍정적인 이렇게 동기부여를 해주는 게 어린애들한테는 칭찬 스티커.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초등 중반을 넘어가면 가정일에 아이들을 동참을 시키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미국에서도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뭐 잔디깎기 하면 얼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가정일을 아이들하고 함께 동참하는 게 좋다는 취지긴 하지만 이제 제가 좀 편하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맞아요. <laughs> 뭐 좀 자립심도 키울 수 있고 사실 예, 자기가 뭔가 어, 목표를 모아서 뭘 사겠다 막 이런 목표를 줄 수도 있고.
네, 그쵸. 음. 이제는 뭐 엄마한테, 엄마한테 의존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자기가 사고 싶은 게 생기고, 이제 그러니까 마냥 용돈을 주는 것보다는 그게 이제 서로 <laughs> 좋은 것 같아서 잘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네. 저희 채널 이름은 케이엔엘입니다.
뭐 아직 확정은 아니긴 한데 뭐 일단은 가제.
권덕근, 어, 그 가재, 가재. 예.
근데 아마 확정이 되겠죠? 이걸로?
아마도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권덕근과, 어, 그래서 케이엔엘이고, 예.
권덕근의 K, 임고운의 L 해서 케이엔엘. 네. 약간 에스엔엘 짝퉁 같은?
음흠. 아주 센스 넘치는 이라고 생각 자부하고 있는.
<laughs> 근데, 근데 우리의 이야기는 뭐 그런 얘기가 뭐 될 수도?
<laughs> 야, 모르죠. 네.
<laughs> 될까요? 음.
그래서 사실 코로나를 맞이해서 모든 상황이 다 변하고 있고 다들 뭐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 가끔씩 보면서 뭐 힐링까지는 아니지만 뭐 유-, 유익한 정보를 조금이라도 얻어가실 수 있으면 좋겠고, 저희는 이 채널을 통해서 또 나름대로 저희의 스트레스를 좀 풀 수 있고, 아, 진료실에서 이런 하지 못했던 막 그런 얘기들을, 음, 속 시원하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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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꽉 막힌 진료실을 벗어나서 이제 이런 멋진 스튜디오 와가지고 이런 것도 한번 찍어보고, 음, 즐겁습니다.
음, 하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새 코로나 때문에 이제 부모님들도 병원에 애들 데리고 오기 참 힘들어 하시잖아요.
무서워들도 하시고, 예.
그래서 뭔가 이렇게 시간 여유 있을 때 실제로 육아와 관련된 것들, 현실적인 조언들 이런 거, 그리고 저희가 실수했던 거, 저희 애들을 키우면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하다못해 이유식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이제 어머니들도 진료실에 지금 병원에 오시기도 힘드시고, 그래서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재밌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사실 진료실에서 설명하다 보면 제일 하고 싶은, 아우, 저희도 그래요거든요.
<laughs>
사실, 아우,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도 그래요인데 또 그, 어, 괜찮아요.
그리고 괜찮아요.
그렇게 말할 수가 없잖아.
음.
그러니까는 막 이론적으로 교과서적으로 설명을 드리게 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일단 여기 채널을 통해서는 뭐 허용치까지는, 어, 진짜 괜찮은 정도는 아니, 아니, 뭐 절대 이러면 안 돼요.
음. 아닌 것들도.
절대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아, 그쵸.
하지만, 어, <laughs> 아닌 건 아닌 건데, 예.
아닌 거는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야죠. 음.
그래서 조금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 재밌고 유익한, 음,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많이 준비를 하겠습니다.
<laughs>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 회까지.
다음 시간에, 네. 다음 우리 첫 주제가 뭐죠?
일단 첫 주제는 저희, 어, 영어 유치원, 일반 유치원, 어린이집, 우리나라의 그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까지 보낼 수 있는 기관들에 대해서 그냥, 어, 네네네.
음. 음. 저희도 이제 많은 기관을 이제 저희 동네에서 이제 다니는 수많은 아이들을 봐서 그 아이들이 겪는 장단점을 우리가 어느 정도 알고 있고, 또 우리 아이들이 보낸 기관들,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해서 뭐 많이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식상한 얘기일 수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일반적으로 어떤 기준을 가지고 기관을 선택을 하게 되는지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다음 회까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